호가가 한 번에 이억 쑥, 매도자 우위된 서울아파트. 서울 전역으로 아파트값 상승 랠리 이어질 것. 최근에 이런 기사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역대급 육이 칠 대책에 구칠 대책까지 나왔는데도 다시 서울 부동산 시장이 불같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최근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시는데요. 충분히 공감합니다. 집값 잡는다고 대출도 조여놔서 내가 진입할 수 있는 입지는 한계가 생겼는데 되려 집값이 오르니까 화가 나신다는 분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기 여의대방 더 마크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 나중에 자녀가 살게 하려고 이 단지 계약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 추천을 드리고 화면의 번호로 전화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여기 여의대방 더 마크원 괜찮습니다. 물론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더욱더 괜찮은 단지가 되어가고 있는데, 왜냐면 이 단지가 사업성도 좋고 가격도 싸게 책정이 되었고 시장 상황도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영등포구 케이비 매매지수는 한 주 만에 영 점 삼사팔 퍼센트 올랐고 전세지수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기 여의대방 더 마크원 가격은 오억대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다시 서울 신축 아파트 가격으로 오억대라는 가격 보기가 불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추가 분담금 많이 들어갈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사업성이 좋아져서 추가 분담금이 과연 많이 나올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여의대방 더 마크원이 서울시의 삼백이십이 세대 장기전세 세대로 호실을 기부 체납하는 조건으로 용적률 및 종상향이 되면서 세대수가 천이백이십팔 세대로 급격히 늘어나 사업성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신 분들은 추가 분담금을 내는 게 아니라 여의도 한양아파트처럼 돈 받고 입주하는 로또 아파트가 될 것 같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부지 안에 국공유지 비율이 높아서 사업 성공률도 매우 높고 토지 매입 과정에 있어서 대출 없이 조합원의 자금으로만 토지를 매입했기에 추가 분담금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골치 아픈 알박기 신축 빌라도 없고 종교부지도 매입이 끝났고 가장 비싼 상가부지도 매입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로 사업성도 정말 좋은 단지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 이 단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래도 불안하시다고요? 사실 말씀드린 내용은 제 생각이라 선생님의 생각과 충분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단지 모델하우스 직접 와보시고 현장도 직접 와보셔서 선생님만의 생각을 가지시길 바라겠고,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여의대방 더 마크원 가격, 조건, 입지, 장점, 단점도 소개해드리고 현장 안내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선생님들 연락 주시고요. 참고로 저희가 단순한 분양 부동산 정보 전달을 넘어서 부동산 전망, 갈아타기, 대출과 세금 전략까지 다양하고 깊은 조언을 해드리니까 특히 선생님 상황에 맞는 전략까지 같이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꼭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장점은 사업성입니다. 즉 여기가 사업성이 좋다라는 말이고 그래서 추천을 드린다는 말입니다. 솔직히 여의대방 더 마크원 같은 단지는 무엇보다 사업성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준공이 되기만 하면 돈 벌 수 있기 때문인데 여의대방 더 마크원 사업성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니 좋은 점을 뛰어넘어서 잡기만 해도 돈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 들고, 실제로 그런 이유 때문에 여기 현장 소식이 가장 빠르게 전달이 되는 여의대방 더 마크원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최근에 계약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가 사업성이 왜 좋아졌냐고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울시의 삼백이십이 세대 장기전세 세대로 호실을 기부 체납하는 조건으로 용적률 상향 및 종상향 됨과 동시에 세대수가 천이백이십팔 세대로 급격히 늘어나 사업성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어느 정도로 좋아졌냐면 지금 어떤 분들은 여기 여의대방 더 마크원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할 게 아니라 여의도 한양아파트처럼 청산금을 받고 입주하실 수 있는 로또 아파트가 될 것 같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여의대방 더 마크원 사업지 내 국공유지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이라 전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지주택 현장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 사업 성공률도 매우 높고 지금까지 토지 매입하는 과정에 있어서 금융권 대출 없이 조합원의 자금으로만 토지를 매입하는 등 향후 추가 분담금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골치 아픈 알박기 신축 빌라도 없고 작은 종교부지도 매입이 끝났고 가장 비싼 상가부지도 모두 저렴한 금액으로 매입이 완료된 상태라 현장 주변에 살고 계신 분들이 정보를 먼저 듣고 오셔서 계약 진행하고 있는 터라 지난 계약이 많이 나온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를 추천을 드리고 서울의 신축 아파트 관심 있는 분이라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현장 오셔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특히 여의대방 더 마크원 같은 경우 사업성과 더불어 가격을 잘 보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얼마에 언제 입주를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지금 서울에 공급이 없는 상황이라면 여의대방 더 마크원 사례처럼 무언가 협상을 해서 속도가 빨라지거나 사업성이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더 지켜봐야겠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뒤로 갈수록 위험 요소들이 추가가 되면서 각자의 요구사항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복잡해져서 사업 진행이 더 어려워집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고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정말 괜찮은 단지인지 현재 시점에서 문제는 없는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물어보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장점은 가격과 시장 상황입니다. 즉 여기 잡으면 돈 벌 수 있다는 말인데요. 여의대방 더 마크원 가격 보셨을 겁니다. 이십오 평대가 오, 육억대 한다. 삼십이 평대가 팔, 구억 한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보셨을 텐데요. 사실 이건 분담금이 추가될 예정이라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라 봐도 되는 건 사업이 문제없이 일정대로 추진이 된다면 주변 가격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서 장점이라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추진이 늦지는 않습니다. 삼월에 지구단위 계획 통과한 거 보셨죠? 뭐 이제 시작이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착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데 진행 사항이 선생님께서 보시는 시점마다 다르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꼭 들어보십시오. 꼼꼼하게 숨김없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시장 상황을 보셔야 합니다. 입지가 좋고 가격이 싸더라도 시장 상황이 떨어질 것 같으면 집값 절대 안 오릅니다. 저보다 잘 아실 텐데요. 지금 서울도 영등포도 오를 기세이고 실제로 오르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여의도 단지들 하나만 보셔도 아실 텐데요. 물론 여의도는 다르지 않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당동 단지들, 길 건너 마포구 단지들은 왜 오르나요? 서울에 살만한 물건들이 없으니까 오르는 거 아닌가요? 금리 떨어질 테니까 현금 갖고 있는 것보다 집 갖고 있는 게 나아서 오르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전략을 짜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부동산만 볼 때 서울은 이제 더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 신축 아파트 공급이 없고요. 이제 정권이 바뀌면 돈을 더더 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를 거고 더 오르는 곳을 찾아야 한다. 그런 곳은 입지 좋은 곳에 있는 신축이나 재건축 단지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의 대방 마크원 추천을 드린다. 여력이 되시면 잡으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이게 절대 좋은 건 아닙니다. 집값 오르면 내 자식들 그리고 손주들은 집을 어떻게 사란 말입니까? 그래서 걱정이 되는데, 그래서 더더 움직이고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아셨죠? 여기 여의대방 마크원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의 상황에 맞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단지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단점은 뭐니 뭐니 해도 지주택인 점이 단점입니다. 지역주택조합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조합이 망했다느니 땅 매입이 안 된다느니 공사가 지연된다느니 이런 이야기 많이 돌잖아요. 사실 이런 게 걱정이 되시면 절대 여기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결국에 건축이 되어서 집값 오르더라도 마음의 병이 깊어집니다. 솔직히 최악의 경우 공사 중단, 배째라 이런 싸움이 벌어져서 끝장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 주셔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 현재 진행 상황 들어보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런데 이거 아세요? 지주택으로 성공한 단지들 볼멘소리 들어보셨나요? 지주택 조합원으로 들어갔는데 준공 떨어지고 살다가 망했나느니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저는 솔직히 못 들었습니다. 제가 발이 좁아서 그럴 수 있는데 인터넷 커뮤니티도 그런 글들이 잘 안 보이는 걸 보면 준공이 되고 입주를 하면 괜찮다는 말이고 결국에는 올랐다는 말입니다. 성동구, 동작구의 지주택들 당시에는 엄청 비싸다고 느껴졌고 부담금 때문에 사람들 힘들어했는데요. 지금 집값 올라서 숨어서 웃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지주택 보러 다니시는 분들 중에는 지주택으로 돈 벌어서 자식들이나 투자로 돈 될 만한 지주택 보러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말은 이걸로 돈 버는 분들만 번다는 말인데요. 저는 여러분이 지주택으로 돈 벌기보다는 집값 오를 만한 상황인데 꼼꼼하게 고민하시고 잡으셔서 여기에 입주하셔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설명드리는 저희 쪽으로 꼭 연락을 주시고 이야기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또 하나의 단점으로 입지를 이야기합니다. 네, 입지가 좋다고 했으면서 왜 단점이냐고요? 그 이유가 여기 주위에 신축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없기 때문인데요. 물론 신길 뉴타운 쪽이랑 엮으면 신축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 아시는 분들은 단독주택, 빌라들 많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진 않으십니다. 사실 이건 서울은 어딜 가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 넘어서 여의도가 그렇게 비싼 거고요. 여의도 신축에서 살아보려고 재건축 단지 사려고 그렇게 째려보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별로라고 생각하시면 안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에 신축이 많이 없다는 점 강조하고 싶고, 그래서 앞으로 신축이 될 여의대방 더 마크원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간략하게 단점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이 외에도 말씀드릴 내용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전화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단점에 대해 물어봐 주십시오. 그래서 꼭 하셔야 할 단지인지 피해야 할 단지인지 결정하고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의대방 더 마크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